자, 이십이 번. 한 연구에서 연구자는 제안했다. that 이하를 이 that이 무슨 that이고?
음, 접속사.
당연히 접속사겠다. A date. Date는 이때 date가 뭔데?
어, 날짜.
한 날짜가 was associated with 새로운 beginning, 시작과 관계가 있다라고 할 때 사람들은 view A as B, A를 B로 간주하다. 너무 이제
네.
이거 말고 뭐 바꾸면 뭐 있노? Regard, think of, 또 뭐 있어? Consider 이런 거 쓰면 되고. 자, 그것을 간주합니다 할 때 이때 it이 가리키는 것은 뭘까요?
음,
날짜, 날짜. 날짜를 좀 더 매력적인 시간으로 써. 이 말이지. To 앞에 끊어. Kickstart goal pursuit. 자, kick이 뭔데? Kickstart 시작하는 거, 목표 추구를 시작하기에 than, more than이 보이면 되잖아.
음,
뭐보다는 연구자가 present it 그것을 제시하기보다는 그 뭐로 제시하는데?
음, unremarkable.
Unremarkable day. 그게 무슨 말이야?
놀라운.
평범한, 놀랍지 않은 이잖아.
아, 아, 놀랍지 않.
놀랍지 않은 시간으로 말하기보다는 방금 그러면 이게 시작하다제 이렇게 하면 되고 이게 to부정사니까 kickstart to부정사니까 동사로 가야 돼. 그 다음에 unremarkable은 평범한. 그 다음 whether whether 인지 아닌지 whether 하면 or이 보이네. It was starting on new gym habit, 새로운 gym habit을 시작하던지 spending less time 시간을 덜 쓰든지 소셜 미디어에 <coughs> when the data 데이터가 주어다. <coughs> 자, 동사가 뭐지?
음, 음,
Was associated with. 그럼 중간에 묶으세요. 데이트 뒤에 that부터 suggested까지 연구자가 제안한 그 날짜는 관련이 있다. 아, 특이한 게 첫째 줄에는 a date를 썼다가 이번엔 the date지. 그 날짜 이런 느낌이잖아.
음,
자, 뭐랑 관계가 있냐 하니까 새로운 beginning 시작. 그럴 때 더 많은 학생들은 원합니다. To begin. 더 많은 학생들. 어, 동사가 누구야? <coughs> 어, changes야.
음, to change.
그 wanted to begin을 묶어서 student를 수식해라.
<coughs> 시작하기를 원하는 학생들은 right then, 바로 시작한다. 그리고 더 많은 최근 연구, 동사가 누구니?
Found.
Found 중간에 묶었지. 다른 팀에 의한 또 다른 최근의 연구는 찾았다.
음,
That 이하를 similar benefit, 걔가 주어다. 비슷한 이점이 were achieved, 달성되어진다. 뭐 함으로써? By showing, 보여줌으로써. 자, 그 다음 딱 보니까 문장이 딱 있지 않아?
어,
그럼 우리가 showing하고 goal 사이는 뭐가 생략됐는데?
음, 음, 아, 네.
목관대열 that. Goal seekers, 목적 추구자는 modify, 바꿉니다. Weekly calendar를. When calendar, 캘린더가 depict, 묘사할 때 the current day가 뭐지? 적어라. 오늘. 현재의 날이니까 그럼 오늘 하자. 그지? 자, 오늘을 묘사할 때 중간에 묶었고 as the first day of the week, week의 첫날로서 사람들은 보고합니다. 뭘 보고해? Feeling more motivated, 감정이 좀 더 motivated 되어지는 피피제, 감정이 느껴지는 동기부여를 받게 되어지는 make progress on 이 무슨 말이야? 나아가다. 진보하다. Progress. 나아가다. 사실 이렇게 하면 이 동사 이걸로 쓰면 되는데 proceed 이렇게 같은 말이, 그지?
이,
즉각적인 발전을 가져온다. 그들의 목적에. 다음 몇 번?
사 번.
그러면 어디 문장을 알아야 돼?
마지막.
어디를 주제 문장으로 할 건데?
When, when the Friday.
음, calendar.
응?
어, 마지막 문장 하나 돼.
이게 중간중간에 약간 사실 의미 부여라는 말을 쓰고 싶은데 그런 게 없다 이가.
음,
그래서 그냥 맨 마지막에 when부터 시작해서 goals까지를 하자. 문장 요약을 만약 한다면 날짜가 시작이라는 의미와 그 다음에 그러면 목표 추구가 좋다. 뭐 이런 말이지.
네,
아까 그래서 목표 추구가 없지만 make progress라는 단어가 있기 때문에 그걸로 대신 그 다음 이십삼 번이가
네.
Native American들은 종종 노래도 하고 춤도 춥니다. 이게 좀 꽤 어렵대. In preparation 무슨 말이야? 준비. For launching an attack, 공격을 준비함에 있어서. 이건 좀 천천히 가야 된다. 문장 구조가 조금 많이 복잡하거든, 중간부터. Emotional, the가 한 개 붙었네. 감정적이고 neurochemical excitement, 걔가 주어다. 자, 동사 어디고?
음,
Gave.
Gave. 그럼 중간에 묶어제. That부터 sing까지 묶으세요. 감정적이고 신경화학적 흥분. Result from 하면 뒤에 원인이 들어가지.
음.
이런 preparatory singing, 준비하는 노래로부터 나오는 감정적이고 신경화학적 흥분은 그들에게 스태미나를 줍니다. 그들이 누군데?
아, 원주민.
Native American들에게 스태미나가 뭐야?
체력.
어, 활력, 체력 이런 거지. 뭘 할 수 있는 carry out, 수행할 수 있는 그들의 attack을. 아까 carry out 안 쓰고 뭐 썼더라?
어, 어, conduct.
Conduct 썼었지. 어, 그들의 공격에 있어서 여기서 그들도 Native Americans다. 자, 그 다음 문장에서 주어를 찾아야 한다. 이거 복잡하대.
음, unconscious.
어? 그런가? 그게 형용사 아이가?
음, what may have become.
그건가? 하이픈을 좀 빼는 게 어때?
어, strange.
Un- uncontrollable.
그건 act 수식하는 거 아니야?
네? 뭐지 그럼?
하이픈을 좀 빼봐.
Could have become이 동사 아니에요?
어, 맞다. 내가 적는다고 사실 네 말을 못 듣고 있었다.
어,
네?
This is
음, first, the effect.
of
나 불꽃, 불꽃놀이 다시 한다던데.
하이픈을 좀 빼면 되려나?
응. 십이월 십팔 일.
십칠 일 아니? 십칠 일이면 뭔, 무슨 요일이지?
응, 불꽃놀이 다시 안 돼요.
어? 에바다. 십이월 십칠 일에? 그 추운데.
네, 어, 그, 그, 근데 원래 불꽃놀이 추울 때잖아.
어? 십일월이다 이거. 십일월 십칠 일에 했잖아.
네, 요번에 너무 안 추워.
거의. 좀 에바다. 내 생각에. 그래서 요새 너무 안 춥다. 진짜 진짜 지구온난화인가 봐.
어, 원래 안 추워.
어디서부터 어디까지 주어니 하면 may have pp 뭐이나 뭐뭐였을지도 모른다.
응,
추측. 그 다음에 이거는 뭐뭐로서, 로서. 자, 이 형용사 두 개가 얘를 수식한다, 그지? 그 무의식적이고 컨트롤 되지 않는 행동으로서 시작한 것이 어, may 쓰고 이번엔 could have pp 뭐가 되었는데 strange, 어? strange가 이 무슨 글자고?
뭐가 되었다는 거야? Strategy.
잘.
전략이 되었다. T G. 전략이 됩니다. 보어. 그럼 다시 무의식적인 행위로 시작한 것이 전략이 되었을 수도 있다. 빅터가 보았다. 처음 그 효과를. 끊었나?
네.
뭐가 생략됐어?
Effect on. 어.
That이지. 이거잖아. 여기. 여기 목적어지. 이게 무슨 말이야? Have the effect on. 무엇 무엇에 뭘 끼치다? 영향을 끼치다. 끼치다. 그렇게 되니까 여기 목적 없잖아. 여기 있네. 목관대의 that이 생략됐지. 여기까지 됐나?
네.
그럼 뭐에 대해서 이 those가 누군데? 사람들! 이것도 끊어야 돼. 뭐가 생략됐어? 그들이 공격하고 있는 사람들에게 여기 뭐지? 마찬가지로 이 that도 목관대다. 자, 그러면 이 they가 가리키는 건 누군데? 누구야?
음, 그 Native American.
Native American들이지.
네.
어, 또 써보니까 또 그렇게 다 나왔네. 거기까지 다 표시했나?
네.
자, 그 다음에 이제 넘어갈게. 그랬더니 아, 아직 등민이 다 덜했다. 음흠. 심심하니까 내가 적어놓고 있을게. 다 적었냐?
네.
네.
자, 거기 그 밑에 가보자. 비록 잘 봐. 전쟁은 전쟁 춤은 risk ing. 이게 무슨 말이야?
음.
나름 숙어가 있지. Risk V I N G 위험을 무릅쓰다. 그러면 비록 전쟁의 춤이 warning 경고하는 적에게, 근데 warn A of B에서 of가 보여야 되거든.
음.
A coming attacks, 다가오는 공격에 대한 적군에게 경고를 하는 위협을 무릅쓰지만 the arousal, 무슨 말이야? 환기, synchronizing, 동시에 움직이는 장점, 누구에게 있어서 장점이 누구한테 미치는 장점인데 어 공격자에게 뭘 준단 말이야?
공격.
뭔가 환각을 이런 느낌.
보상.
그 다음 synchronizing 하는 그런 장점은 may compensate for, 이게 중요한 말이야.
보충하다.
compensate for이 뭔데?
보상하다.
어, 보상하다, 보충한다. 그러니까 요런 장점이 왜 이제 막 춤추고 노래하고 가면 일- 일단 약간 에너지가 boosting 되잖아. 근데 그런 느낌이 뭐보다 더 뭐를 보상한단 말이야?
음,
이걸 왜 surprise라고 했지? Surprise의 loss를 보상할지도 몰라요.
네.
뭔데? Surprise가 뭔데?
놀라운 것.
어, 놀라움의 상실이 뭔데?
충격. 춤. 어,
아, 그러니까 춤을 추고 시끄럽게 하면 적군들이 볼 거 아니야. 어, 쟤네들 오는가 보다. 그럼 준비할 시간과 여지를 주자잖아.
네.
그러면 그런 것의 장점이 surprise, 여기서 뭐랄까? 기습 공격.
음.
갑자기 팍 공격하는 기습 공격을 그러면 하게 하나 못하게 하나? 아, 이게 무슨 말이냐면 이 사람이 말하는 the loss, 아, 조금 크게 적을까?
지금 면접관 두 개예요.
봤다. 안 돼.
네.
하루에 한 마리씩만. 두 마리는 안 돼.
내 앞에
근데 이게 우리한테 모기가 있어요, 근데.
그니까 누구 집에도 있나?
아, 그냥
너무 웃긴 게 세 시하고 다섯 시 타임 애들은 없다. 너가 안 씻고 오는 거 아이가?
우리 야, 야행성 아니에요?
어?
야행성.
그런 거가.
비 따라서 온 거 아니야?
갑자기 모기 탓. 난 너그 탓. 너가 더럽어서 그렇다고. 자, 여기서 봐라. 아니, 이게 댄스를 통하면 춤을 짱짱짱 추면 시끄럽잖아. 그러면 attack 하는 사람들의 장점은 뭐냐는 거야. 전투를 하면 이게 attacker에 있어서 받는 사람 입장 말고 이 전략을 쓸 거야. 춤추면서 자기끼리 똘똘 뭉치면서 동시에 arousal. 자, 우리 싸우러 가자. 그 다음에 synchronizing 하는 이런 장점이 있잖아. 그 대신 이거는 뭔데? Surprise가 기습 공격이라는 뜻이거든. 여기서.
네.
그럼 기습 공격을 할 수 있나 없나?
없어요.
없어요.
벌써 다 들켰지. 그런 것의 loss. 야랑 대비 구조로 봐. Benefit과 loss를 대조적인 의미로 보면 어디가 더 크단 말이야, 이 사람이.
음,
이게 더 크니 이게 얻는 것이 플러스가 더 크고 이렇게 surprise의 보스, loss가 loss보다 benefit이 더 크니 이걸 선택하겠다는 거야. 이 지문만 해석을 잘하면 된다. 맞나?
그래서 춤을 추는 거예요?
음,
그러니까 이제 저끼리 먼저 사기가 충전되지 않겠나? 이때는?
저 이거 틀렸어.
아하.
근데 오 번 했냐?
이 번 했다가 땅으로 고쳤네. 기억 안 나.
안 고쳤으면 니 맞췄지.
네.
듣기 평가도 마찬가지고. 실컷 딴 거 다 맞춘다. 근데 이게 조금 어려웠을 것 같아. 내 생각에 문법이 조금 이렇게 내가 읽다 보니까 긴 호흡으로 읽어.
그쵸.
그러니까 안 끊기더란 말이지.
네.
뭐요?
긴 호흡이 무슨 말이냐면 이렇게 잔잔하게 이렇게 탁탁탁 눈에 안 들어오고 지문이 기, 계속 길어. 그러니까 안 끊어버리는 습관을 가진 애들은 못 읽어, 이거를.
네.
이거요?
그럼 말리는 거야.
아,
긴 호흡으로 읽는다는 게 잘 안 끊긴다는 거거든. 근데 이번에 수능도 그렇다. 몇 개씩 지문이 한 문장인데 네 줄씩 이렇게 그런 긴 호흡으로 읽는 게 한 세 개 팍 네 개 들어가 버리면 애들이 되거든.
음.
그러니까 멘탈이 터지는 기야. 그럼 알면서도 점수가 나가는 게 그런 거야. 그, 그게 문법의 힘이다.
네.
끊어읽기를 습관으로 돼 있는 애들은 그걸 짠짠하게 끊어서 붙여가는데. 자, 그 다음 지문을 가봐라. 인간, 동사가 누구니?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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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응? May have pp 보이나? 그럼 중간에 묶어. 노래하고 춤추고 행진했던 사람들은 즐겼을지도 모른다. 강한 장점을 아까 benefit 했다가 advantage 했다가 같은 말이지. 뭐의 장점? Battlefield에서 as well as, 자, intimidated enemy. intimidate가 뭔 말이야?
취미라,
겁, 겁주던데.
어? 그럼 취미라는 뭐지? 취, 인, 인, 아, 인,
몰라. intimidate가 겁주다야. 그래서 겁먹은 적군도 있지만 어.
아, intimate.
장점은 아까 그 뭐라 그랬는데? 장점을 말해.
음,
장점 적으라면 어쩔 건데?
그, 네.
Arousal. 저 적어놨잖아.
아, 네, 맞아요.
뭐라 그랬어?
음,
Arousal, synchronizing 이제.
네,
그 benefit 앞에 있는 거 같은 말이다 이가.
맞아요.
됐냐?
네,
자, 그러고 또 무슨 장점을 얻는단 말이야? 적군이 일단 째리지.
네,
반대편의 입장에서는 intimidated enemies로 시작을 한다는 거지. 이게 장점이다.
음,
자, who witness, 이 enemy들은 witness, 목격합니다. 그런 spectacle이라고 표현해서 이 spectacle은 뭔데? 춤추고 노래하는 것들.
광,
자, 마지막 질문에 쌤이 적다 말았거든. 어, 이거 굳이 적을 필요가 없는 거를 적었네. Germany. 이거 어떻게 해석했노?
네?
Germany. 네, 어.
음,
이 해석을 할 때 뭘 하면 돼?
B보다
응.
The Scots. 요때의 독일인들은 두려워합니다. No, 없어. 스코틀랜드 이상으로 두려워하는 누군가가 있다 없다?
어.
이때 대상이라고 하면 되지. 것이라고 해석하면 말이 쉽지. 정리됐나? 그래서 이 bagpipe와 드럼이 disturbing 합니다. 그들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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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들이 누군데? 이 their이 누구?
음, Germans가 아니라 bagpipe and drums.
그들의 순진한 순수한 시끄러움과 뭐 시각적인 스펙타클로. 그럼 그들이 누군데?
그 춤추던
그치? 그러니까 그 사람들이 누구일 것 같아?
스커트.
Germans.
Native American이라고 했거든? 그거는 끝났고 여기 지문에서는 누가 누구를 공격하는 거야?
여기
독일인들은 두려워합니다. 스코틀랜드 사람들을 누가 요란스럽게 한 거야?
어,
스커트.
스코틀랜드 사람들이 요란하게 했겠지?
네.
여기서 their이 가리키는 건 그럼 스코틀랜드 사람들의 요란한 거겠지?
네.
그래서 독일인들이 째려했다 이 말이잖아.
네.
됐나?
네.
스코틀랜드가 어디 나왔어?
영국.
응?
영국.
어디 어디 나와 있어?
맨 마지막에 Scots 요이네.
아, 어디 나와 있냐고.
줄여서 그래, Scots.
No more than the Scotsman.
어, 스코트보다 더 두려워하는 one. 요 설명했잖아, 일로 와. 스코틀랜드 사람보다 두려워하는 무언가가 없습니다. 얘가 제일 무섭다는 거야, 독일인의 입장에서는. 너 그거 아나? 스코틀랜드 사람들, 남자들도 그거 입잖아.
아, 치마.
그러니까 백, 뭐 해가지고 딱 스코틀랜드 사람 딱 찾으면 등치 되게 크고 시, 체크 치마 입고 백파이프 그 딱 들고 있는 그런 장면이 딱 바로 나와.
이상, 이상 뭐 보는 시험.
자기들 전통이야, 그게.
응.
어. 근데 독일 사람들은 이렇게 시끌벅적한 얘네들이 겁나 무서워. 그럼 다음에 몇 번이야?
이 번.
이 번이지. 이십, 몇 번? 사 번. 이건 조금 쉽니다.
뭐였지? 아,
Recycling. 최근에 recy, 아, cycling은 자전거 타기다, 그치? 최근에 자전거 타기는 lifestyle craze. Craze가 뭐야? 열풍. 라이프스타일 열풍으로서 최근에 자전거 타기는 has expressed itself, 스스로를 표현합니다. 증가. In the number of, number하면 숫자제. Active cyclist의 숫자가 늘어나고 in growth of cycling club member가 늘어납니다. 유럽, 아메리카, 오스트레일리아, 아시아에서. It also, also 동그라미 해놔. 그것은 또한 Accompanied 현재 완료 수동태지. 동반되어진다. 어, 그럼 자전거제 it이 가리키는 것은?
네.
It은 cycling이잖아. 그것은 동반되어집니다. 그럼 뭐가 동반되어지는데? Symbolic 상징적인 reinterpretation이 뭐야? 재해석. 자전거의. 자전거가 had been associated with poverty 수년간 가난과 연관되고 나서 옛날 이미지. 비싼 recreational 자전거 또는 recreationally하게 inspire 하게 되는 commuting cycle이 bicycle이 has become aspirational product. Aspirational이 뭔데?
음, 열망.
Aspirational. 응, 열망적인 제품이 되었다. Urban이 어디고?
음, 도시.
그렇지. 도시의 환경에서. 현재 times를 붙였지. 자전거는 has become 되었다. Activity가 which 앞에 끊고 also 또 동그라미 해놔. 이것은 또한 perform 수행되어집니다. 그것의 demonstrative value 뭔 말이야?
음, 입장.
요새 지금 아니 통행도 가능하지만 뭐로도 쓴단 말이지.
음,
Demonstrative value 약간 드러나는 가치로.
입장.
근데 이 정도 탄다 이런 거잖아. 그것의 역할 identity construction 정체성 형성의 역할. 그리고 그것의 효율성 뭐 하는 데 있어서 impressing 표현하는 데 있어서 타인에게. 그리고 신호를 줍니다. 제일 중요한 단어가 그거네. 뭐란단 말이야? 아까 demonstrative value랑 social status랑 같은 개념으로 쓰고 있지.
음,
약간 신호적, 사회적 신분을 to an extent 어느 정도 cycling은 turn into 확 바꿨네. Into 하면 변하지. 상징적인 표시로 the well off 무슨 말이고 well off 부유한. 근데 이게 부유한이라는 형용사, 그죠? 근데 이 형용사 앞에 뭐를 붙였노? 거기 보면 the가 붙었지. 그럼 the하고 형용사 들어가면서 뭐로 바뀌는데? 명사지. 부유한 사람들이라는 표시다. Obviously 명확하게 value based consumption behavior 여기 약간 외우세요. 자, 아까 뭐랬냐면 value based consumption 이거 어떻게 해석할래? 가치에 무게를 둔 어디? 소비 행동에 무게를 둔 가치 이렇게. 이것은 by no means 외워라. 결코 무엇 무엇이 아닌. 이것은 결코 cycling에만 제한되는 것은 아니다. 그러나 응? By no means 결코 무엇 무엇이 아닌 적었어.
네, 네, 음,
자, 그 다음에 링크가 주어고 동사는 뭔데? has become 중간에 왕창 묶어. 정체성의 형성과 conspicuous, 그 뭐라 적어놨노? 눈에 잘 띄는 소비와의 링크는 특히 manifest, 이게 무슨 말이야? 이거 진짜 잘 나온다.
이 베스트.
이거 형용사로 무슨 뜻이게?
분명한.
분명한. 아, 이거 동사도 가능하다.
분명하다.
분명하다라는. 사이클링의 경우에 분명하다. 다음 몇 번?
답 오 번이 아니라 어, 사 번이 아니라
응? 응?
이 번 아니야?
아, 이 번, 이 번, 이 번.
이 번 사이클링 인기 절정 new status 넘기지 마세요. 주제 문장 어디니?
마, 마지막 마지막 마지막
마지막 문장.
어?
마지막
죽으라 그러면 the link부터
플러스 저명하다.
Manifest.
주주중 넘어가시고 제가 해야 될 게 몇 번?
이십육 번.
이십육 번.
패스.
패스할까?
패스.
아, 나 해라 그냥.
해요 해요.
해라 그냥. 너가 언제 본다고. 땡땡땡은 이십육 번 갑니다. 이십육 번. 땡땡땡은 어저께 사십일 번 해줬지?
네.
네.
장문을 패스해라.
네.
땡땡땡은 one of India's most notable이 뭔데?
저명한.
어, 저명한 주목할 만한 scientist 중에 한 명이고 was born 천팔백구십칠에 태어났다. 천팔백구십칠이
천팔백구십칠. 네.
무슨 날이지?
천팔백구십칠이요?
영화 제목 아이가? 아, 천구백팔십칠이네 그거.
네.
천팔백구십칠 아무것도 아니다.
네.
아, 천구백팔십칠이다.
제, 제나 영화요? 아닌데?
천구백팔십칠이 뭐? 어?
어, 저 박종철.
천구백팔십칠 그거 아이가? 그래. 박종철이 아니고 박종철 사건 때문에 데모를 하다가 수류탄에 맞은 사람 있잖아, 연세대.
일 음, 김주열.
박종철 거 맞고 걔 김주열이가.
김, 김주열. 아니, 그건 걔는 마산이야.
어, 마산인데.
몰라요.
이한열.
아, 이한열.
이게 영화 주인공이었잖아. 걔 나왔다 애가 그때.
네.
그 잘생긴 남자.
정인? 아, 강동원.
어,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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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이한열, 이한열. 이한열 열사.
아, 강동원 이한열.
이, 이거 헷갈렸다. 그래가 자 가자.
그 영화, 영화, 영화 안에서.
Was expected to wed. wed가 뭔데? 결혼하다라는 거다. 자, 기대되어집니다. 결혼하는 게 arranged marriage 적어라 중매. Arranged marriage 중매. Despite living at a time, 이 시간에 사는 대신에 어떤 타임인데, 그러니까 literacy라는 단어가 겁나 중요함. Literacy가 뭐지?
문학.
아이, 그 literature다.
아, 읽고 쓸 줄 아는.
Literacy.
이거 명사야.
아니.
그걸 뭐라 그래? 문,
문, 문?
음.
문,
문?
Door.
명, 리, 아이라니까.
예. 아, 문명.
이 지금 뭔데? 이 명사라니까 literacy.
Literacy. 명사야, 명사.
분명한.
문명이야. 그럼 아이엘이 붙으면 뭔데?
문, 맹. 아니, 왜 된다니까?
맞아 맞아.
문명률 among women in India. 인도에서 문명이 일 퍼센트가 안 되었던 그 시대에도 불구하고 그녀는 decide, 결심했다. reject tradition, 전통을 거절하고 대학에 들어가기로. 천구백이십사 년 그녀는 미국으로 가서 결국 받았다. 자, 박사학위를. Botany가 뭐냐?
다 아, 보통 뭐더라 이거.
Botany가 뭐야? Botany.
보타니 그 식물에.
Botany. 그렇지.
아, 맞다.
식물학이지.
이야,
식물학을 미국 미시건에서. 얘는 contribute to 애썼다. 발전에. 뭘? Sweetest sugar cane. 그게 뭐야?
사탕수수.
어, 사탕수수. 사탕수수를 하재.
네.
음,
Cane. 개인. 사탕수수. 근데 거기 어저께 했던 거 나왔다. 아, 바뀌었구나. 버라이어티가 뭘까?
다양성.
그치? 이거 여기서는 다양성 아니고 품종이라고 갈게.
음,
다양성인데 여기서는 품종이다.
음,
이 품종을 땡땡땡 했다. 그녀는 영국으로 이사 갔다. 그리고 공동으로 집필했다. 땡땡땡을. Following a series of famine. 이게 뭔데?
여성.
기근.
아, 기근.
Famine. 이거 기근 굶는 거지. 자, 연속된 기근 후에 그녀는 return to India, 인도로 왔습니다. 뭘 하기 위해서? 증가시킬 수 있는 음식의 생산을. Prime Minister를 뭐라 그래 우리는?
그
Prime Minister, 수상.
아, 수상수.
수상. 그러나 땡땡땡은 마음에 들지 않았다. Deforestation이 뭐야?
그 형평.
황폐.
어, 황폐화. Taking place, 일어나는 in an effort, 노력으로 to grow more food, 음식을 더 많이 키우려고. 그녀는 그래서 advocate는 뭔 말이고?
Advocate 옹호하다.
옹.
옹호하다.
다, 다는 아니다 이거.
옹호,
옹호.
<laughs> 옹호자다.
옹호.
사람도 된다 이거.
네.
옹호자가 되었다. For preservation, 뭘 하는? Native plant를 보존하는. 그래서 saved를 구했다. 땡땡땡을. 이 hydroelectric dam을 우리는 뭐라 그래? 수력 발전 댐의 건설로부터. 끝. 모고는 이제 끝났나?
네.
네.
난 다 한 거 맞지? 잠깐! 수업했던 거 단어 정리해라.